자, 두 번째, 사회생활. 예수님도 일을 했을까요? 사회생활을 했을까? 예수님의 손은 어떻게 돼 있었을까? 예수님의 손은 예뻤을까? 예수님의 손은 굳은 살이 있었을 거예요. 목수였으니까. 성경에 보면 사실은 우리는 부모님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태어나고 보니까 우리 부모님이 계시는 거야. 부모님이 가지고 계시는 사회적인 지위나 직업에 대한 영향을 우리도 받는 건 사실이에요. 옛날엔 더 했어요. 그쵸? 부모님의 직업이 내 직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어떤 집에 태어날 건가에 대해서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어요. 근데 당신은 목수의 집을 선택을 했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20가구밖에 안 돼요. 거기에 아버지가 목수로 일을 해요. 허드렛 일을 하면서 힘들었겠죠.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 6.5km 더 가면 세포리스라는 로마가 건설하고 싶었던 도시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그 당시 갈릴리 지방의 수도 역할을 했던 곳. 극장이 있고 로마 사람들 좋아하는 공중 목욕탕도 있고. 나사렛에서 거기까지는 6.5km밖에 안 돼요. 거기에서 해야 할 일들이 있으니까 아마 예수님도 알바를 했을 거다. 거기 가가지고 하루 일당 받고 일하는 그런 과정들도 있었을 거다는 생각을 해봐요. 내 아버지는 왜 목수지? 나는 왜 이 힘든 일을 해야 되지? 이런 어떤 직업에 대한 위축감, 컴플렉스, 열등식, 이것은 안 보여요. 근데 예수님이 일하는 그 과정을 이렇게 사역하는 걸 이렇게 지켜보면 30세에서 십자가 죽기까지 3년 정도를 사역을 했어요. 그런데 하루 일정들이 얼마나 빡빡하냐 그러면 새벽에 일어나서 회당에 가서 말씀을 가르치고 또 그 회당에서 혹시 환자가 오면 환자를 고쳐주고 또 거기에 나와서 길거리에서도 사람들이 몰려들면 그 사람들도 다 케어해주고 저녁 늦게까지. 그러니까 하루 일정이 잠시도 쉴 틈 없이 그대로 빡빡하게 일정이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일을 많이 했냐 그러면 한 번은 밤에 배를 타고 다른 곳으로 넘어가는 그 와중에 그 배가 폭풍에 휠려가지고 배가 막 출렁출렁 거리는데도 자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심하게 잠이 들었냐 그러면 제자들이 막 깨워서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세요. 큰일 났다고 지금 폭풍이 너무 심해가지고 배가 뒤집힐 것 같다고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다고 그 정도로 깊게 잠이 들어있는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사역이 3년이 아니라 5년이나 한 7년 정도만 일했으면 예수님 십자가에 죽은 게 아니라 과로사로 죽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 피곤한 일정 속에서도 예수님이 과로사하지 않았다.
그 비결이 뭐냐? 일을 쭉 진행시켜 나가면서도 그 사이사이에 쉼을 갖습니다. 제자들하고 늘 붙어 있으면서도 때로는 한 번은 제자들하고 떨어져 있어서 자기 시간을 가져요. 어느 순간에는 사람들을 떠나서 혼자 자기 시간을 가져요. 쉼. 쉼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 것 같아요. 사실 성경에서 사람을 6일째 만든 다음에 제일 먼저 사람에게 준 날은 안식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첫날은 사실은 안식하는 날이었어요. 성경은 안식하고 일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 일과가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이 되면 하루가 끝났다고 얘기해요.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이렇게 생각해요. 저녁에 쉬어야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일을 할 수 있는 개념이에요. 우리는 일하고 쉰다 그러는데 성경은 쉬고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 아, 내가 뭘 일을 해야 되는지 안 다음에 그때부터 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예수님은 과로하지 않았던 거예요. 순간순간 자기 쉼을 통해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방향이 맞는 건지 이걸 계속 체크해 나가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이 젊을 때 한번 브레이크 밟으면 쫙 뚫려 있으면 무한질주해버려요. 무한질주해버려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딱 멈춰버리는 거예요. 무한질주하는 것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한 번은 멈춤, 멈춤, 멈춤을 통해서 자기를 끊임없이 자기 성찰하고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인생 긴 거예요. 사실은 마라톤인데 생각해 봐야 돼요. 그거. 더 중요한 얘기 하나 있어요. 한 번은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변화산에 올라간 적이 있어요. 변화산이라는 것은 예수님 산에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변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그 베드로, 야고보, 요한의 그 모습을 보고 황홀경 속에서 빠져들어 버린 거야. 너무너무 신비로운 경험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무슨 얘기하냐면, 야, 예수님 너무 좋다고. 차라리 여기서 우리 살자고. 여기서 집을 짓고 여기서 삽시다. 내려가봤자 더럽고 냄새나고 또 부딪히고 싸우고 지지고 볶고, 더구나 이제 로마의 지배 속에 있는 민족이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내려가자고. 내려갔더니 첫 번째 만난 사람이 귀신 들린 아들, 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귀신 들렸는데 그 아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을 등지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나는 신선 노릇하면서 거기 앉아가지고 공자할 맹자할 그러지 않았어요. 기독교는 사회생활을 합니다. 세상 속에 들어가서 사람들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이 만났던 그 사람들, 그 당시로 보면 파격적인 거예요.
바리새인이라는 한 부류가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하고 자기를 분리시켰어요. 그래서 뭐 세리라든지 허든 일을 하는 사람들하고는 분리를 시켰어요. 우린 저 사람들하고 어울리면 안 돼. 우리는 양반이야. 저 사람들하고 손을 맞으면 우리는 불결해져. 근데 예수님은 무슨 소리야? 사람인데 왜 직업 보고 사람 판단해? 왜 그 사람 돈 있다고 그 사람 판단해? 아니야, 똑같은 사람이야. 벌거벗겨 놓으면 똑같은 사람인데 같이 밥을 먹습니다. 그 집에 가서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어울리고. 그 당시에 그 행동은 파격적이었죠. 예수님이 유명한 얘기를 해요. 야, 병원에 누가 가니? 환자들이 병원에 가지. 나는 세상이 의인을 부르는 게 아니야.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지. 그러면서 나는 그 사람들하고 친구가 될 거야. 근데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그들과 어울려 놀고 어울려 커피를 마시고 이야기는 했지만 그들이 하는 부당한 죄는 짓지 않았다는 거예요. 세상에 살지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았어요. 이게 크리스찬의 삶이라는 거죠. 우리는 세상을 등지진 않아요. 우리끼리 황홀경속에 빠져서 살지 않아요. 우리는 세상에 살아요. 그리고 사람들 격없이 대해요. 우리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지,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사는 것이지, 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뤄가는 것이지, 사람을 포기하지는 않는다는 거지. 이게 예수님의 사회생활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제자들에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나는 이제 이곳을 떠납니다. 그러나 내 제자들은 이 땅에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세상에 남지만 이들이 세상의 죄에 어울리지 않게 해주세요. 그들이 하나 되게 해주세요. 그들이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친구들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얘네들 데려가지 않아요. 넌 세상을 떠나서 저쪽으로 가서 너희들끼리 따로 살아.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이게 기독교의 한 모습이에요. 예수님이 마지막 사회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묻는 건 뭐냐면, 너 무슨 직업을 가졌니? 너 연봉이 얼마니? 이걸 묻는 게 아니라 네가 맡은 일에 얼마만큼 성실하게 일을 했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두 가지 하는 거죠. 사랑했느냐, 네가 얼마만큼 성실하게 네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느냐. 이게 우리가 마지막 하늘나라에 갔을 때 묻는 질문.
사랑하세요. 내게 오늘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목수 일을 한 거예요. 제일 힘들다는 일, 사람들을 제일 기피하는 일, 그 당시 나도 일을 해, 너도 일해. 연봉이 얼마? 그건 의미 없어. 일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냉정합니다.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차라리 먹지 마. 그래서 게으른 것을 책망했지 어떤 직업 때문에 위축되는 건 그건 책망하지 않아요. 일하지 않는 게 문제인지.